안녕하세요. 안양에서 온 여러분의 개이모입니다. 아, 갑자기 또 마이크를 잡으려니까 너무 떨린데, 아, 저는 지금 민주당 권리당원이 된 지가 이제 딱 오 년 정도 됐어요. 아직까지 정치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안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여태까지 본 민주당은 그나마 그래도 저쪽 당보다 낫기 때문에, 저희가 그래도 믿을 만한 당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지지하고 그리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못하는 분들만 있는 건 아니에요. 또 저희 지역구 의원님들 같은 경우에는 또 너무 잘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가끔 그분들 저기 뭐야 이 계정에다가 좋아요도 눌러드리고 잘한다고 칭찬도 해드리고 그럽니다. 각자 자신들의 지역구 의원들한테 칭찬도 해주시고 가끔은 쓴소리도 해주시고, 이게 우리 건당의 몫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우리 민주당 의원님들 제 말 들어, 들어보세요. 저번 총선 때 우리가 지금 우리가 어마어마한 의석을 받았지 않습니까? 백칠십이 석이라는 그런 경이적인 숫자를 받았는 건 검찰 출신도 아니고 언론 출신도 아니고 민주당 의원이었기 때문에 국민들이 뽑아준 겁니다. 그것도 모르고 자기네들이 동아리를 만들어서 언론 출신들, 검찰 출신들끼리 똘똘 뭉쳐서 검찰개혁 방해하고 언론개혁 방해하는 게 민주당 의원입니까? 그러려고 저희가 당신들한테 금배지를 달아준 게 아닙니다. 정신 차리세요! 그리고 그분들 권위에 눌려서 눈치 보시는 의원님들도 있을 겁니다. 초선 의원님들은 더 귀를 못 펴실 거예요. 그럼에도 몇몇 우리 초선 의원님들 너무너무 자랑스럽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 민주당의 보석들입니다, 이분들이. 그런데 고인분들, 기득권 세력들이 이분들을 너무 무시하고 그분들이 하는 법안마다 다 태클을 걸고 언론에서는 그분들이 하는 그런 것, 그런 말들을 보도도 못하게 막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정말 답답합니다. 제가 오 년 동안 이 민주당에게 원했던 것이 바로 언론개혁, 검찰개혁이에요. 같은 말을 오 년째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걸로 우리 민주당에 진짜 명망 높고 뜻, 뜻있고 이런 멋진 의원님들이 검찰 조사나 아니면 재판 과정에서 사라진 의원들이 너무 많습니다. 정말 우리가 지켜드려야 돼요.
같은 의원들끼리 이런 법안 발의를 해서 백칠십이 석을 왜 줬습니까? 밀어붙이라고 준 거 아닙니까? 그럼에도 이 막강한 무기를 줬는데도 무기를 쓰지 못한다면 무기를 뺏어야죠. 의원 여러분, 다음 총선 몇, 몇 년 남았습니까? 이 년 이 개월이에요. 이 년 이, 이 년 이 개월 긴 거 아닙니다. 여러분, 그 자리 계속 갖고 싶다면 지금이라도 정신 차리고 깨어나서 우리가 원하는 검언개혁 완수하십시오! 여러분, 외쳐주십시오. 검언개혁 완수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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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주당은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감사합니다.